그러면 전화위복이라고 얘기하신 이유가 그때 후회를 했기 때문에 공부하고 더 나은 어떤 결과를 지금 만들었다.
혼자서. 어, 그럼요.
그때 안 파고 계속 거기 있었으면은 지금 또 부동산에 대해서는 불인이다.
예, 백 퍼센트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래서 저 만난 거예요.
아, 그렇죠. 제가 그때 집을 안 팔았다면 물론 자산 가치가 올랐겠지만 그걸 팔고 이상하다는 걸 느끼고 공부를 함으로써 자산 가치가 상승하게 된 것 같아요.
<laughs> 어. 음. 그러면 분양권 공부를 하셨어요.
네.
그래서 그 다음 어떻게 하셨는데?
저희가 집을 판 지 얼마 안 돼서 무주택 기간이 짧더라고요. 공공주택은 우선 넣을 수 없구나.
아, 그 가점이 떨어지니까 안 되니까. 아.
가점도 그렇고 삼 년 무주택이어야 된다는 조건이 있어요. 예, 공공분양.
음.
그럼 민간분양에서도 점이 낮더라고요. 그러면은 내가 분양권을 사보자. 이제 시흥에 분양권을 처음 매수를 하게 됩니다.
그러니까 친정집 주변에 뭐 인근에 어, 음, 아는 거.
그 인근이어가지고 아는 동네부터. 음.
아, 역시 부동산 핵심은 아는 동네부터. 어.
예, 예. 제가 전혀 모르는 동네를 사기에는 투자를 해본 적이 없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였기 때문에 우선은 조건이 두 개였어요. 내가 알면서 투자를 실패하더라도 들어가서 살 수 있는 동네.
음, 음.
그 두 가지를 가지고 첫 번째 분양권을 샀는데 결과적으로 말하면 걔도 실패했어요.
음. 왜요?
결과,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손해를 한 삼십만 원 보고 팔았습니다.
그 시기에 손해보는 게 용한 시기인데, 손해보고 싶어도 손해볼 수 없는 시기인데요.
음.
십오 년도면은.
예. 아, 십칠 년도.
아, 십칠 년, 십칠 년도면 더더욱 더하죠, 십칠 년도에.
예. 예, 예. 왜 그랬냐면 송도에 어떤 단지에 분양을 넣었는데 당첨이 됩니다.
응.
졸지에 이분양권자가 됐죠.
어, 어.
예. 송도랑 시흥 두 개를 갖고 있다 보니까 제 안에 있던 그 욕심이 막 커지는 거예요.
아.
왜냐면 그때 딱 파리 대책 터지면서 조정지역이라는 개념이 생기고 분양권 개수도 원래 인당 두 개까지 됐는데 가구당 두 개로 바뀌어버렸어요.
어, 어. 아.
좋으니까 묶어놓은 것 같은. 당첨되기도 힘들고 뭐 여러 가지 제약들이 붙는.
이게 규제 속에 기회가 있다.
아, 그렇죠.
뭔가 오를 것 같으니까 규제를 하겠지. 내가 잘 모르겠어. 규제하는 거 보니까 오르니까 규제했겠지. 난 근데 쫓아가는 거야, 그런 지역을.
그렇죠. 동부권이건 서부권이건 리딩을 하는 지역이 있잖아요.
예.
그래서 그 당시 이제 서쪽에서는 광명이 리딩 단지였기 때문에 가까운 광명 쪽
광명 지금 엄청 많이 올랐죠?
시흥 분양권을 손해보고 판 이유가 때마침 첫 번째 십육 구역이 분양을 했어요.
음.
첫 번째다 보니까 미분양이 났어요.
음.
당첨이 됐죠. 세 개.
<laughs> 욕심도 많아, 진짜.
욕심이, 욕심이라기보단 운이 좋았어요. 그때 많은 운이 터졌는데 결과적으로 말하면 되게 쉬워 보였지만 그 당시 그 분양권 세 개가 미분양을 가서 당첨되던 그날이 저희 신랑이 공부하던 시험에서 떨어진 발표를 난 날이었어요.
어, 어. 음. 아, 불합격 발표.
예, 그래서 기분이 정말 안 좋은 상태로 갔는데 같이 갔는데 당첨이 된 거죠. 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분양권 중도금 대출을 일으키려면 비조정 분양권을 처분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.
아. 음,
그래서 급하게 파느라 시흥 분양권을 약간 손해를 보고 팔았어요.
음. 근데 그거 손해봤지만 광명 잡아가지고 더 올랐어.
그래서 그때 제가 느낀 게 있었죠. 부동산은 바꿔야지. 그냥은 안 판다 내가. 왜냐면 첫 번째 분당집을 그냥 팔았더니 손해본 걸 느꼈고 다른 걸로 바꾸면서 팔 때가 아니면 굳이 팔 이유가 없다.
어.
분양권이라던가 주택을 좋은 데로 업그레이드 하려고 계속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송도도 저가에 매도를 하게 됩니다.
음, 음.
왜냐면 좀 더 좋은 게 당첨이 또 됐거든요.
그쵸.
<laughs>
그럼 계속 이 시흥에서 광명으로 송도로 하면서 계속 분양권을 계속 사고 팔고 하신 거죠?
예, 예. 그 당시에는 왜 그랬냐면 저희 가정이 때문에 어디 한 곳을 딱 정착해서 살기에 약간 리스크가 있었어요.
음,
뭐 예를 들어 학교를 지방으로 합격하게 되면 그 동네에 같이 갈 수도 있는 거고 등등 그런 이유가 있어가지고 분양권 전매되는 곳이나 전매가 안 되는 곳에 가서 이제 분양권은 최종적으로 마무리가 됐죠.
음, 음, 음. 두 분의 투자에 대한 개념이 뭐예요?
삼십 대 때 저희가 제일 생각했던 투자는 사실 우리 자신한테 투자를 하자는 거였어요. 내 가치를 먼저 레벨업을 시킬 수 있게끔 하자.
음, 좀 더 많은 공부도 하고 운동도 하고 뭐 예, 건강도 유지하고 뭐 이런, 이런 것들이죠.
예, 예, 예. 예, 예.
예.
그렇죠. 그때는 제일 먼저 따지게 된 게 내가 뭘 해야 나의 삶에 있어서 주도적으로 일을 할 수 있을까. 그런 걸 고민하다가 이제 그만두고 공부를 하게 된 거죠.
음, 음.
저도 부동산을 공부하는 계기가 됐고요.
그쵸. 어쨌든 예전에는 빚 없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분양권 투자를 하려고 하면 빚, 이제 빚을 내야 되잖아요.
음.
그죠?
그렇죠. 자연스럽게 빚을 체감을 하게 됐어요. 공부를 했다기보단 제 나름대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자산을 투자하기 위해 사는 빚은 괜찮다. 저번 주까지만 해도 많은 그 유혹이 있어요. 왜냐면 저희 차도 이제 십 년이 돼서 많이 낡았거든요.
음,
근데 내가 이거를 다른 데다 투자한다면 조금 더 바뀔 수 있는데 굳이 내가 지금 이 차가 못 돌아다니는 게 아닌데 바꿀 필요가 있을까 이러면서 예, 예.
음, 음. 어, 잘 굴러가는데. 음.
자산을 뭔가 사는 거에 있어서 부동산에 한해서는 감당할 수 있는 범위인데 항상 현금은 어느 정도 비중으로 확보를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. 내가 현금이 없다 보면 급하게 팔더라고요.
그쵸. 아까, 아까도 이제 신용카 팔아가지고 그 광명 잡으려고 했던 것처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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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서 아, 이게 여유가 있어야 투자해서 이길 수 있다.
음.
근데 영끌이라고 하지만 혹시 모를 리스크를 대비할 수 있는 현금은 꼭 보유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그 지금 말씀하신 게 돈이 돈을 번다라는 게 돈 있는 분들은 그게 급할 일이 없거든요.
음, 음, 그렇죠.
그러니까 여유를 가지고 어, 그냥 있는 거고, 돈이 없는 분들은 그 돈을 계속 뿌리려고 하는데 또 다른 어떤 돈 쓸 수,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이 생기니까 그 돈을 빼서 이거 써야 되잖아요.
어, 예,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 어, 그렇죠, 그렇죠. 맞습니다.
투자라는 게 딱 잡아놓고 음 이렇게 멍 때리고 있어야 되는데 멍을 못 때리는 거지.
네네네. 어. 그렇죠, 그렇죠. 어, 그렇죠.
<laughs> 예.
예, 정확하신 말씀이세요. 예.
어, 저도 그래요.
조급하게 되면 자꾸 이걸 사고 팔게 되고 큰 돈을 얻지 못하게 되더라고요. 결과적으로 정부에서 못 팔게 해줬기 때문에.
그, 아, 나는 저급해서 팔고 싶은데, 어, 법으로 막아놔서 못 팔어.
예. 아마 팔았을 거예요. 예, 예, 못 팔아.
<laughs> 못 팔어.
예.
강제로 멍 때리게 만들었어. 뭐 <laughs> 이렇게 만들었어.
예, 예. 근데 그러는 과정에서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느꼈기 때문에.
그러니까 원래 성격이 좀 급해요.
어, 예, 급해요. 지금 주식 투자도 결혼하기 전에는 많이 까먹었죠. 지금은 적금 붙듯이 사고 있어요.
음,
오히려. 어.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나중에 좀 큰 결실을 얻을 수 있더라고요.
음, 맞아요.
예.
여러분 지금 부동산 전문 채널 <laughs> 오동협 티비와 함께하고 계십니다.
예, 부동산 전문 채널 최고.
<laughs> 꼬마 빌딩을 사면은 부자가 됩니까?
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. 부자라는 목표를 달성하는데 꼬마 빌딩을 통해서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거는 저의 목표 중에 하나고, 그래도
음. 얼마를 벌고 싶으세요? 그냥 나 죽을 때 내 명의로 돼 있는 자산의 가격이 땅 문서의 가격을 물어보는 거예요.
죽을 때 백억.
십 년 후에 다시 한번 영상 찍어보시죠. 그때는 과연 백억일까요?
<laughs> 모르.
한 이백억, 삼백억, 사백억 쭉 올라가가지고 아마 천억 얘기하실걸요?